안녕하세요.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오늘 오전에 저 화성에 계신 구독자님들 저 사무실 근처거든요. 5톤 덤프트럭 자동 덮개 필요하시다고 하셔가지고 판매 완료했고요. 그리고 오산에 계신 젊은 구독자님인데 그분은 이제 3.5톤 냉동탑차 출고했습니다. 그리고 제 뒤에 있는 2.5톤 카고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이 차량은 마이티큐티 모델로 2.5톤 중에서 머리가 제일 작은, 그러니까 좁은 길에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어떤 차를 또 한샘에 또 갖고 왔는지 영상을 보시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7년 5월 18일 날 등록됐고 현대 이마이티 narrow cab, 그러니까 Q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머리가 작습니다. 이게 일반 캡, 얘는 QT. 그래서 좁은 길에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혹시 <clears throat> 현장이 좀 좁은 길을 좀 들어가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추천드리고요. 이 차량은 2.5톤은 저상, 고상 두 가지 모델로 나오지만 요거는 고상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무게짐, 중량짐을 실는데 용이하다 보시면 되겠고, 마력수는 150마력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소수가 들어가는 유로 6이기 때문에 뭐 매년 12월부터 3, 4월까지 시행되고 있는 DPF 매연 저감장치 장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주행거리는 한 10만 정도 뛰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적재함 철판 깔고 뒤쪽에 보시면은 2.5톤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빔으로 갈비대로도 추가를 했습니다. 한 4개 정도 더 넣었거든요. 아, 본 김에 프레임도 깨끗하네요. 여기도 빔 있고 프레임도 깨끗하고, 네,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아우, 스페어 타이어 새거. 그래서 혹시 2.5톤 카고의 고상 타입 좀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고, 여기 블랙박스랑 옆에 좌우, 예, 여기 보시면은 밖에 보일지 모르겠지만, 예, 요런 것도 좌우 확인할 수 있는 것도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저렴한 2.5톤 고상 큐티카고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